네, 안녕하세요. 변자원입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TV나 PC로 전송, 복사하는 기능을 미러링이라고 하는데요. 핸드폰을 PC와 연결해서 방송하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대부분 이 미러링을 사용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거나 케이블을 연결하라고 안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윈도우 자체적으로 이런 미러링 기능을 지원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소프트웨어 없이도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화면을 PC로 보내는 미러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와 스마트폰이 같은 와이파이 망에 접속해 있어야 합니다. 아니면 블루투스 기능을 활용해서 PC와 스마트폰을 연결해 주셔야 하고요. 자, 이제 윈도우로 넘어가 볼게요. 윈도우 메뉴 중에서 제어판, 시스템 메뉴로 가셔서 PC의 화면 표시 메뉴를 눌러보세요. 보통 제일 위에 있는 메뉴가 항상 끄기로 되어 있을 텐데 어디서나 사용 가능으로 바꿔주시면 사실상 PC에서의 준비는 모두 끝이 납니다. 이제 스마트폰에서 화면 공유, 컴퓨터 이름만 눌러주시면 끝! 어렵지 않으시죠? 이 스마트폰 화면이 회전함에 따라서요, 모니터 화면도 회전합니다. 근데 이때 전체 화면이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신 분들은 윈도우 검색창에 연결을 눌러서 미리 연결창을 창 형태로 띄워놓으시면요, 전체 화면이 아니라 일반 창으로 나오기 때문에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면 스마트폰을 웹캠, 카메라 웹캠처럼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웹캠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웹캠과 스마트폰 화면을 동시에 이용해서 방송을 하실 수도 있겠죠. 이제 다음에는 유료 프로그램 없이 스마트폰 두 대를 연결해서 인터넷 방송하는 법에 대해서, 즉 스마트폰 두 대를 웹캠처럼 동시에 이용해서 인터넷 방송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